태도가 불량하군요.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연은 많은 걸 배우게 하죠. 공부에는 도움이 안 되지만.
귀를 막는 게 좋을까요?
절 앞서갈 수 없어요. 벌점이에요.
실험.
어디 따라와 보시죠. 여기. 이미 늦었어요.
궁금해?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저속 촬영이야. 잘 찍어줄게. 이 순간을 남기자.
절 앞서갈 수 없어요. 어림도 없죠.
무기는 충분해. 시간이 됐나?
절 앞서갈 수 없어요.
이런 거야. 무기는 충분해.
절 앞서갈 수
어디까지 시간이 아까워.
안타깝게 약쟁입니다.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조심해야.
꽤 아플 텐데. 무기 교체.
불량 학생에게는 처벌
이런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다음. 이런 건
네.
어디 따라와 보시죠. 어디 따라와 보시죠.
어디 피해. 꽤 아플 테니. 다음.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
가르쳐드리죠. 글쎄요. 별 생각이 들진 않는걸요.
확인했어.
선두는 제 것이랍니다. 정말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환영해 주시죠.
꽤 아플.
여기 새롭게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자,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이래봬도 우등생이니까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숲에서 빠져나갈 기초 지식 정도는 알고 있어야죠.
통제 불능이네. 최상품이야.
선도해드리죠. 선두는 제 것이랍니다.
알았어요.
우리 이야기 좀 하죠. 차분하고 냉정하게.
이미 늦었어요.
교육에 좋은 환경은 아니군요. 절 앞지를 순 없어요.
확인했어.
계획이 틀어지지 않도록 해야죠.
무기는 충분해. 다음.
태도가 불량하군요. 원래 제가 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평화의 것.
전문가가 되는 방법엔 여러 가지가 있죠.
통제 불능이네.
패배자의 말로인가요? 그대로 그대로.
최상품이야.
날카롭게 날카롭게.
어디
분석 능력이 떨어지네요.
명정
선두는 제 것이랍니다. 어림도 없죠. 가르쳐드리죠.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 조심해야겠죠.
어디 따라와 보시죠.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
마음에
현재 남아있는 생존자는 총 4팀입니다.
절 앞지르지요. 되지만
꽤 아플 텐데.
한번 묶어볼까? 자, 다들 따라와 보시죠. 날카롭게 목에 가르쳐드리죠.
어디 피해. 진짜 이런 거야. 도망치지 마. 시간이 아까워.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너무 좋아요. 이대로만 갑시다.
구제불능이 최고를 보여주지. 시간이 아까워. 다음. 시간이 아까워.
증명사진 같은 거야.
시설이 좋은 학교는 아닌가요?
정화의 덕분이야.
절 앞지르지요.
정화의
조심하셔야죠.
놓치지 않습니다. 자세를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림도 없죠. 선두는 제 것이랍니다.
꽤 아플 텐데. 다음.
선두는 제 것이랍니다. 우수한 학생의 집중력은 어디서나 빛을 발하죠.
아군이 킬 점
마지막 전투가
패배자의 말로인가요?
시간이 아까워. 시간이 아까워.
선수님의 전략을 보여주실 시간입니다.
궁금하네요.
곧 최종 완전 마지막 전략을
가르쳐드릴게요. 날카롭게.
내 차례야. 다음.
날카롭게.
어디 피해.
좀 저를 찍을 수 없어요.
나 맡겨둬. 하이, 내 차례야.
아름답죠.
나 맡겨둬.
안타깝게도 낙제입니다.
체크메이트.
품격 있는 행사였어요.